깊은 산골 마을에 혼자 사는 할머니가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쇠똥할멈이라 불렀다. 돈 한 푼, 쌀 한 톨도 아까워하는 구두쇠 중에 구두쇠였기 때문이다. 젊은 시절 남편과 사별한 뒤 할머니는 논밭을 일구고 길쌈을 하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다. 하지만 그 돈을 쓰는 법은 몰랐다. 아니, 쓰려 하지 않았다. 할머니의 집은 마을 끝자락, 산자락이 시작되는 곳에 있었다. 낡은 초가집이었지만 뒤란의 장독대에는 항아리가 가득했고 곳간에는 쌀이며 보리가 넉넉했다. 그러나 할머니는 늘 헝겊 조각으로 기운 옷을 걸치고 보릿고개에나 먹는 풀죽으로 끼니를 때웠다. 할멈, 그렇게 아끼면 뭐하오? 저승길에 돈 가지고 가시려오? 마을 사람들이 농을 건네면 할머니는 쏘아붙이곤 했다. 내 돈 내 맘이제. 남 신경 쓸 여유 있으면 당신네나 잘 살아보시게. 그렇게 할머니는 마을에서 점점 고립되어 갔다. 누가 도움을 청해도 쌀 한 되, 돈 한 푼 내지 않았고 명절에도 제사상을 차리지 않았다. 자식도 없이 혼자 사는 주제에 인심 하나 없으니 마을 사람들도 할머니를 멀리했다. 어느 가을 저녁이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데 할머니네 살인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계신지요? 잠시 문 좀 열어주시겠습니까? 낯선 남자의 목소리였다. 할머니는 인상을 찌푸리며 방문을 열지 않고 소리쳤다. 누구시오? 이 밤중에 웬 소란이오? 길을 가던 나그네입니다. 날이 어두워 산길을 잃었습니다. 하룻밤만 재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할머니는 코웃음을 쳤다. 또 얻어먹으러 온 것이다. 공짜로 밥 먹고 자고 가겠다는 것이다. 우리 집은 여각이 아니오. 저 아래 마을로 내려가시오. 이미 해가 졌습니다. 산길은 어두워 호랑이라도 만나면 목숨을 잃을 것 같습니다. 제발 문전 박대하지 마시고 처마 밑이라도 내어주십시오. 목소리에 간절함이 묻어났다. 하지만 할머니는 단호했다. 안 돼요. 돌아가시오. 그러나 나그네는 물러서지 않았다. 밤새도록 살인문 밖에서 애원했다. 할머니도 잠을 이룰 수 없었다.
혹시 이 사람이 원한을 품고 불을 지르거나 해코지를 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들었다. 새벽녘이 되어서야 할머니는 마지못해 문을 열었다. 나그네는 삼십 대쯤 되어 보이는 사내였다. 옷은 너덜너덜했지만 얼굴은 수척하면서도 품위가 있어 보였다. 고맙습니다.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나그네가 허리를 깊이 숙여 절을 했다. 할머니는 퉁명스럽게 말했다. 들어는 오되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시오. 밥도 없고 이불도 없소. 괜찮습니다. 비바람만 피할 수 있어도 감사할 따름입니다. 나그네는 마루 한쪽에 몸을 웅크렸다. 할머니는 방으로 들어가 문을 걸어 잠갔다. 혹시 모를 일이니 조심해야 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가 일어나 보니 나그네는 이미 마당을 쓸고 있었다. 장작도 패서 쌓아놓았고 물도 길어다 독에 가득 채웠다. 뭐하는 짓이오? 신세를 졌으니 이만큼은 해야지요. 할머니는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다. 그래도 아침밥은 주지 않았다. 자기 몫의 죽만 끓여 먹고는 방으로 들어갔다. 나그네는 배가 고팠지만 내색하지 않았다. 대신 할머니네 집 주변을 둘러보며 허물어진 담장을 손보고 새는 처마를 고쳤다. 저녁이 되어도 할머니는 나그네에게 밥을 주지 않았다. 언제까지 여기 있을 셈이요? 죄송합니다. 사실 저는 몸이 좋지 않습니다. 며칠만 쉬었다가 가도 되겠습니까? 할머니는 난처했다. 쫓아내자니 양심에 걸리고 두자니 밥을 또 줘야 할 것 같았다. 고민 끝에 할머니는 조건을 내걸었다. 일을 하시오. 일한 만큼 밥을 주겠소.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그네는 할머니네 집에서 머물게 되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일했다. 논밭을 매고 나무를 하고 지붕을 고쳤다. 할머니는 그제야 하루 두 끼 보리밥과 된장국을 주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할머니는 나그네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나그네는 말이 없고 성실했다. 군소리 없이 시키는 일을 다했고 밤이면 마루에서 조용히 잠을 잤다. 어느 날 저녁 할머니가 물었다. 당신은 대체 어디서 왔소? 양반 같기도 하고 상놈 같기도 하고 도통 알 수가 없소. 나그네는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저는 한때 벼슬을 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간신의 모함으로 벼슬을 잃고 유배를 갔습니다.
유배지에서 풀려나 고향으로 가던 길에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럼 가족은? 아내와 딸이 있었으나 제가 유배 간 사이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목소리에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다. 할머니도 남편을 잃은 아픔을 알기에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며칠이 지나 나그네가 열병을 앓기 시작했다. 온몸이 불덩이처럼 뜨거웠고 헛소리를 했다. 할머니는 난감했다. 약을 사려면 돈을 써야 했다. 내버려 둘까? 아니면. 할머니는 밤새 고민했다. 자기 집에서 손님이 죽으면 좋지 않을 것 같았다. 마지못해 할머니는 마을의 약방으로 갔다. 탕약 한 첩 주시오. 돈이 있어야지요. 할머니는 이를 악물고 돈을 냈다. 평생 모은 돈에서 약값을 내는 것이 칼로 살을 베는 것처럼 아팠다. 탕약을 다려 나그네에게 먹였다. 이틀을 앓던 나그네는 겨우 정신을 차렸다. 할머니, 고맙습니다. 목숨을 구해주셨습니다. 흥, 당신이 여기서 죽으면 내가 귀찮아지니까 그런 거요. 할머니는 퉁명스럽게 말했지만 속으로는 조금 뿌듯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나그네가 회복되자 할머니는 다시 일을 시켰다. 하지만 예전보다는 조금 덜 혹독하게 부렸다. 밥도 조금 더 주었고 가끔 반찬도 얹어주었다. 가을이 깊어져 갔다. 추수철이 되자 나그네는 논밭에서 곡식을 거두었다. 할머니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나그네 덕분에 할머니는 그 어느 해보다 많은 곡식을 거두었다. 당신 덕에 올해는 풍년이요. 할머니는 처음으로 웃음을 지었다. 나그네도 빙긋 웃었다. 할머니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조금이나마 갚은 것입니다. 은혜라니 당신이 일한 대가를 준 것뿐이요. 하지만 할머니의 목소리는 전처럼 날카롭지 않았다. 겨울이 다가왔다. 어느 날 저녁 눈이 펑펑 내리는 날이었다. 나그네가 할머니에게 말했다. 할머니, 이제 저는 떠나야겠습니다. 할머니의 가슴이 철렁했다. 갑자기 왜? 겨울인데 어디를 간다는 거요? 고향에 가서 아내와 딸의 묘라도 찾아봐야겠습니다. 그동안 신세 많이 졌습니다. 나그네는 할머니에게 깊이 절을 했다.
할머니는 말없이 지켜보다가 뒤란으로 갔다. 잠시 후 돌아온 할머니의 손에는 쌀 한 가마니와 무명 옷 한 벌이 들려 있었다. 이거 가지고 가시오. 길이 멀 테니. 할머니. 이건. 빨리 받아. 마음 바뀌기 전에. 나그네는 눈물을 글썽이며 받았다. 할머니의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나그네가 떠난 후 집은 텅 빈 것처럼 느껴졌다. 할머니는 처음으로 외로움을 느꼈다. 그리고 깨달았다. 자신이 평생 모은 돈보다 나그네와 함께한 몇 달이 더 소중했다는 것을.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다. 할머니는 나그네를 기다렸지만 소식이 없었다. 그래, 바쁘겠지. 자기 일이 있을 테니. 할머니는 스스로를 위로하며 농사일을 시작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행차가 들어왔다. 말을 탄 관리들과 군사들이 줄지어 들어오는 것이었다. 마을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무슨 일이여? 감사나리께서 오신다는구만. 감사가 직접 이 산골 마을에 온다니 전례 없는 일이었다. 행차는 곧장 할머니네 집으로 향했다. 할머니는 겁이 났다. 무슨 죄를 지었나? 세금을 안 낸 것도 아닌데. 그런데 가마에서 내린 사람을 보고 할머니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그 나그네였다. 하지만 지난번과는 달리 화려한 관복을 입고 있었다. 할머니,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당, 당신이 감사라니. 나를 속였소? 나그네, 아니 감사는 무릎을 꿇었다. 용서하십시오. 신분을 밝히면 할머니께서 저를 거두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저는 할머니를 시험하려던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길을 잃고 병들어 죽을 뻔했습니다. 그럼 당신이 감사라는 게 사실이요? 예. 전 임금님께서 저를 다시 불러주셔서 이 고을의 감사가 되었습니다. 부임하는 길에 할머니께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주변에 모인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렸다. 저 구두쇠 할머니 감사나리를 살렸다고. 믿기지 않네 그려. 감사는 일어서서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할머니, 저는 할머니께서 베푸신 은혜를 갚고자 합니다. 할머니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으면 무엇이든 들어드리겠습니다. 금은 보화든 넓은 집이든 종이든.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소. 그저 내 집에서 조용히 살다 죽으면 그만이요. 그래도 대신 부탁이 하나 있소. 말씀하십시오. 이 마을 사람들을 좀 살펴주시오. 올해 흉년이 들어 굶는 집이 많소. 세금을 좀 깎아주고 곳간을 열어 백성들을 구제해 주시오. 감사는 놀랐다.
평생 구두쇠로 살던 할머니가 남을 걱정하다니. 알겠습니다. 할머니의 뜻대로 하겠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놀랐다. 할머니가 자기들을 위해 부탁을 하다니. 감사는 그 자리에서 마을의 쌀을 풀고 세금을 반으로 깎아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환호했다. 할멈 고맙소. 우리가 할멈을 오해했소. 할머니는 쑥스러운 듯 손을 내저었다. 감사가 떠난 후 마을 사람들의 할머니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 명절이면 떡을 돌리고 아프면 찾아와 안부를 물었다. 할머니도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쌀을 나눠주고 어려운 집에 돈을 빌려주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할머니가 베풀수록 재산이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났다. 밭에서는 곡식이 더 잘 자랐고 사람들이 빌려간 돈은 이자를 붙여 돌아왔다. 할머니는 웃었다. 참 신기한 일이야. 쓸수록 늘어나는구만. 몇 년 후 할머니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르신이 되었다. 구두쇠 할멈이라는 별명은 사라지고 보살 할멈이라 불렸다. 어느 날 감사가 다시 찾아왔다. 할머니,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아이고 나리. 어서 오시게. 할머니 덕분에 이 고을이 안정되었습니다. 임금님께서도 소문을 들으시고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내가 뭘 했다고. 할머니께서는 모르시겠지만 할머니께서 베푸신 그 곡식과 돈이 마을 전체를 살렸습니다. 백성들이 굶지 않으니 도적도 없어지고 서로 돕는 마을이 되었습니다. 감사는 할머니에게 깊이 절을 했다. 제가 할머니께 배운 것이 있습니다. 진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베푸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할머니는 뭉클했다. 나도 당신에게 배웠소. 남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두 사람은 마주보고 웃었다. 그 후로도 할머니는 오래오래 살았다. 마을 사람들은 할머니가 백 살이 넘도록 건강한 것은 착한 일을 많이 해서라고 믿었다. 할머니가 세상을 떠나던 날 마을 전체가 슬퍼했다. 장례식에는 감사를 비롯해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다. 할멈이 없었으면 우리 마을은 망했을 거요. 그 구두쇠 할멈이 이렇게 변할 줄 누가 알았겠소. 사람은 죽을 때까지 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셨어. 할머니의 묘 앞에는 감사가 직접 쓴 비석이 세워졌다.
은혜를 베푼 이에게는 하늘이 복을 내린다. 그런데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집을 정리하던 사람들은 놀라운 것을 발견했다. 곳간에 가득했던 쌀과 금은 보화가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 할머니는 생전에 자기 재산을 거의 다 마을을 위해 쓴 것이었다. 하지만 뒤란의 장독대 밑에서 편지 한 통이 발견되었다. 감사가 할머니에게 보낸 편지였다. 할머니, 그때 제가 정말 감사였다면 할머니는 저를 구해주셨을까요? 아마 아니었을 겁니다. 할머니는 구두쇠로 소문난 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할머니는 너덜너덜한 나그네, 한낱 거지 같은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그것이 진짜 자비입니다. 할머니께서는 제게 가장 귀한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베푸는 것의 가치를요. 편지를 읽은 마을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야 사람들은 깨달았다. 할머니가 평생 구두쇠로 산 것은 어쩌면 나중에 크게 베풀기 위해서였을지도 모른다고. 젊었을 때부터 나눠주었다면 정작 필요할 때 줄 것이 없었을지도 모른다고. 결국 할머니는 가장 현명한 사람이었다. 때를 알고 사람을 보는 눈이 있었으며 무엇보다 변화할 줄 아는 용기가 있었다. 지금도 그 마을에서는 할머니의 이야기가 전해진다. 구두쇠로 살다가 보살이 된 할머니. 한 명의 나그네를 구하고 마을 전체를 구한 할머니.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 구두쇠 할멈도 결국은 보살이었으니. 훗날 그 감사는 큰 벼슬에 올라 나라를 위해 일했다. 그리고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마다 할머니를 떠올렸다. 할머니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렇게 할머니의 가르침은 한 사람을 넘어 수많은 백성들에게 전해졌다. 어떤 이는 이 이야기를 듣고 말한다. 할머니가 나그네를 구한 것이 아니라 나그네가 할머니를 구한 것이라고. 평생 돈에 얽매여 살던 할머니에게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알려준 것이라고. 하지만 진실은 이것이다. 두 사람이 서로를 구했다는 것. 할머니는 나그네의 목숨을 구했고 나그네는 할머니의 마음을 구했다. 그리고 그 구원은 마을 전체로 나아가 세상으로 퍼져나갔다. 이것이 바로 깊은 산골 마을 구두쇠 할머니와 낯선 나그네의 이야기다. 돈보다 귀한 것, 지위보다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주는 이야기. 세월이 흘러 그 마을은 은혜 마을이라 불리게 되었다.
서로 돕고 베푸는 마을. 할머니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마을. 그리고 지금도 그 마을 입구에는 할머니의 동상이 서 있다. 한 손에는 쌀 한 움큼을, 다른 손에는 나그네의 손을 잡고 있는 모습으로. 비문에는 이렇게 쓰여 있다. 베풀문 잃는 것이 아니라 얻는 것이다. 그리고 그 아래 작은 글씨로 이렇게 새겨져 있다. 구두쇠도 변할 수 있고 나그네도 왕이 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향한 진심이다. 이 이야기는 오늘도 어머니들이 아이들에게 들려준다. 그리고 아이들은 묻는다. 엄마, 할머니는 왜 처음에는 나그네를 안 받아줬어요? 처음부터 착한 사람은 없단다. 사람은 경험하며 배우고 변하는 거야. 그럼 나그네 아저씨는 왜 신분을 숨겼어요? 진짜 사람의 마음을 보고 싶었기 때문이지. 겉이 아니라 속을 보고 싶었던 거야. 그렇게 이야기는 대대로 이어진다. 사람의 변화, 베풀의 가치, 진심의 힘에 대해. 어쩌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구두쇠 할머니가 있는지도 모른다. 움켜쥐고 싶어하고 잃을까 두려워하고 나누기를 주저하는. 하지만 우리 안에는 나그네도 있다. 도움이 필요하고 따뜻함을 갈구하고 진심을 원하는. 할머니와 나그네의 만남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바로 이것이다. 우리 안에 두 모습이 만날 때 진짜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 그리고 그 변화는 나 하나를 넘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 깊은 산골, 그 작은 초가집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렇게 세상에 큰 울림을 남겼다.